안녕하세요. 인달형님입니다. 남들 다 하는 브이로그 저도 한번 해봤습니다. 회사 특성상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출근을 해야 됩니다. 이때는 아침 다섯 시 반에 일어났었는데 지금은 네 시 반에 일어나야 됩니다. 면도 때문에 스트레스입니다. 면도할 때 베이면 상처나고 잘못 밀면 여드름 나고 그래서 레이저 제모를 생각하고 있습니다. 대충 면도했으면 대충 그냥 양치질 한번 해줍니다. 대충 양치질 끝냈으면 대충 그냥 세수 한번 합니다. 참고로 전 이니스프리에서 나온 애플시드 클렌저라는 제품을 씁니다. 저처럼 민감한 피부에는 이게 가장 덜 자극적이라네요. 피피엘 아닙니다. 대충 세수했으면 대충 그냥 머리 한번 감아줍니다. 대충 다 씻었고 그냥 사람처럼 옷을 입어줍니다. 일하면서 가장 힘든 게 뭐냐라고 물어본다면 전 출근이라고 답하고 싶습니다. 차 타고 집에서 사십 분 걸립니다. 왕복 팔십 분입니다. 드디어 회사에 도착했습니다. 돈 벌라고 왔지 별다른 이유 있겠습니까? 저의 본캐에 대해 보여드리겠습니다. 생산짬밥 칠 년차입니다. 엘베를 타고 올라갑니다. 제 인생에도 엘리베이터가 있으면 좋겠네요. 사무실에 첫 번째로 도착했으며 이때 아침 여섯 시였습니다. 대충 그냥 에어컨 한번 틀어줍니다. 진짜 이거 시킬 때 도망가고 싶었습니다. 전에 있던 데서 외국인들도 이런 거 시키면 도망갔었는데 여기서 그라인더질을 다시 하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. 솔직히 저도 이런 노가다 말고 간지나는 경영관리, 마케팅 이런 거 해보고 싶은데 이미 스펙 개쩌는 형님들이 다 차지하고 있겠죠? 생산관리라고 해서 관리만 하는 게 아니라 사람 없으면 직접 해야지 별 수 있겠습니까? 이거 말고도 사람 없어서 지게차 한 적도 있습니다. 또 사람 없어서 일주일 동안 까대기 한 적도 있습니다. 하다가 박스에 부딪혀서 이렇게 멍들었었네요. 보기에 어떻게 보였을지 모르겠지만 먼지도 엄청 날리고 땀도 엄청 났었네요.
생산일보라는 걸 작성하고 있습니다. 숫자와의 싸움입니다. 몇 명 일을 했는지 얼마나 만들었는지 대충 이런 내용을 씁니다. 여기서 좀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자면 시간당 생산성이라던가 수율 이런 걸 주로 봅니다. 특히 불량률이 높을 때 진짜 스트레스 받습니다. 이때가 새벽 한 시였고 다들 퇴근하고 혼자 이렇게 있었습니다.
왜 사람이 없냐고 물어본.
방송 분량이 너무 안 나와서 미친 짓 한번 해봤습니다. 이날 대충 계산해봤는데 열여섯 시간 일한 것 같네요. 아마 대부분 그래서 얼마나 받냐가 가장 궁금할 텐데 저도 이걸 공개할까 말까 고민을 좀 했는데 제가 추구하는 인달 형님의 모토는 진정성이기 때문에 공개하기로 했습니다. 어떻게 보실지 모르겠지만 전 진짜 시간 대비했을 때 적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이건 오월달 거며 근로자의 날, 어린이날, 토요일, 남들 쉴 때도 일하고 남들 일할 때도 일했습니다. 저도 언젠가는 남의 일이 아닌 제 일을 하면서 돈을 버는 날이 오겠죠? 마지막으로다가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